2015년 카자흐스탄의 남부도시 제티사이 대입 시험장에서 난데없는 소란이 벌어집니다. 이 소동의 주인공은 카자흐스탄의 명문대 카자흐 영국 기술대학교에 재학 중인 20살 청년 아얀 자데모브. 그에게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소중한 끼룩이가 있었습니다. 여자친구가 있었죠. 당시 17살이었던 그녀는 카자흐스탄의 대입시험 유니버설 국립테스트를 앞두고 있었는데요. 당시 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졸업, 명문대에 재학 중이던 아얀은 여자친구의 과외 선생님을 자청했고요. 넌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말어. 하는 응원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큰 시험을 앞둔 여자친구는 도통 긴장을 늦추지 못했습니다.
오빠, 나 떨리고 너무너무 긴장돼. 내일 시험도 못 볼 것 같아. 나 그냥 포기할래.
달링, 넌 아무런 걱정하지 마. 오빠가 다 해줄게. 알았지? 라며 큰 소리를 뻥뻥 쳤고요. 이후에 대담한, 아니 황당한 계획을 떠올리게 됩니다. 바로 자신이 여자친구 대신에 시험을 치겠다는 것이었죠.
어떻게 남자가 여자를 대신해서.
아니, 아니, 말이 돼요, 그게?
예.
아무리 그래도 대리시험도 적당히 비슷하게 생겨야지.
우리의 로맨스킹 아얀. 시험 당일 그는 여자친구로 변신하기 위해서 여장을 시작합니다.
아, 누가 봐도 남잔데.
예, 누가 봐도 그냥 예능이거든요, 예능.
그냥 락커인데요, 그죠?
예. 예, 예.
예. 이제 시험이 시작되기만 한다면 모든 것은 완벽했죠.
학생, 이 사진 본인 맞아요? 아니, 얼굴이 너무 다른데 솔직히 말해요. 이거 본인 아니죠?
아니, 본인이 맞다는데 왜 자꾸 물어봐요? 라고 신원 확인 과정에서 쇳소리를 투척, 딱 걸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결국 아얀은 대리시험 혐의로 체포, 약 2,150달러, 우리 돈으로 약 250만 원의 벌금형에 처해졌는데요. 하지만 사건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카자흐스탄 사랑꾼, best romantic guy라는 별명까지 붙으며 되레 큰 화제가 됐습니다.